다 아는 것 같아도 잘 모르고 있는 영도에 숨어있는 이야기들. 조금 내려가다 보면 오른쪽 편에 새마을 헌장비가 있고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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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동, 동그랗게 생겨가지고 있는 새마을 헌장비가 있고, 또 한 삼십 미터만 더 내려가면 왼쪽 편에, 왼쪽 편에 순직장병 위령비가 세워져 있습니다.
새마을 헌장비 커다란 비석, 네, 기억납니다. 음.
왜 있느냐? 지금은 태종대 유원지가 되어 있지만은 이게 사실은 처음에 이 도로는 군사작전도로로 만든 거예요. 천이백삼 공명단에서 그 공비 침투를 막기 위해서 군사작전도로로 천구백육십팔 년부터 공사가 시작됐던 거예요. 작전도로를 하다 보니까 완전히 야산을 다이너마이트로 발파를 해가지고 도로로 만들려 하다 보니까 공병대되니까 예, 예.
네네네. 아, 공병이 와서 작업을 한 거네요.
하다가 보니까 장교 한 분, 사병 두 사람, 세 분이 거기서 발파 작업에 돌아가시게 됐어요.
네. 작전 도로를 개통하기 위해서 공병대대가 와서 작업을 하던 중에 사고로 인해서 이제 순, 세 분이 순직을 하셨고 그분들을 기리기 위해서 위령비를 세워놨다.
세 분이 돌아가시게. 예. 위령비를 생겼고, 어, 공명단에서 그분들이 영혼이나마 좀 달래줄 수 있는 안식처를 만들었으면 좋겠다 해서 만든 것이 구명사절입니다.
구명사.
예. 그리고 구명사 절 입구에 가면 구명사의 창건 유래가 크게 만들어져요.
네. 음. 큰 붙어 있죠.
그거를 발굴을 해가지고 붙인 사람도 접니다.
아,
<laughs> 그 위에 천불단에 가면 외부에서 돌아가신 분들 천 명을 모시는 불단이 있는데 맨 상단에 그 세 분이 영, 영령을 그 모시고 있어요.
천불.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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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내가 확인까지 다 하고 왔어요.
아, 그렇죠. 그 순직하셨던 세 분의 군인분들을 제일 위에 모시고
예, 예. 그래서, 예. 그, 그분들 때문에 생긴 천불단이기 때문에 그렇게 하고 있다.
그걸 기본적으로 이제 해줘야 되는.
예.
네.